국민의힘은 조은석 정치특검의 원내대표실, 원내행정국 압수수색 영장에 대해서 최소한의 범위 안에서 임의제출 방식으로 자료를 제공했습니다. 영장 자체는 부당하지만 우리는 떳떳하기 때문에 당당히 임하겠다는 방침에 따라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자료를 요구한 키워드에 따라 검색을 해보니 그야말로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소위 십이 삼 계엄 해제 방해 의혹은 물론이고 비상계엄과 관련된 자료 자체가 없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특검 측에서 비상과 관련된 키워드로 검색을 요청을 했습니다. 비상이라고 치니까 그 기간 중에 수천 건의 자료가 나왔습니다. 특검에서는 굉장히 기뻐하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자료를 열어보니 비상대책위원회 자료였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탄핵이라는 키워드를 또 검색을 했습니다. 감사원장 탄핵, 탄핵 청원 청문회 기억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주도했던 탄핵 청원 청문회입니다. 당연히 소위 계엄 해제 방해 의혹과는 전혀 무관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방탄용, 방탄용 탄핵 선동, 그리고 서른한 번의 줄탄핵으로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을 마비시켰던 폭거만 떠올리는 자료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결국 이번 압수수색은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폭주를 비판했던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국민의힘에 대한 언어 검열, 정치 보복에 불과했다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나아가 더불어민주당 내란 선동의 허울이 벗겨지고 국민의힘이 명예 회복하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미친 잭 스미스인지 무능한 잭 스미스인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특검팀에 묻겠습니다. 그렇게 한가합니까? 야당 탄압 정치 보복의 망, 망나니 춤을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검이 우리 당 사무처 당직자들을 상대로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고 강압적 불법적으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한 데 대해서는 절대로 용서하지 않고 마지막 끝까지 법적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조국 당에서 일어난 성추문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또 한 번 드러난 진보의 민낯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안희정 전 충남지사, 박원, 박원순 전 서울시장, 오거돈 전 부산시장, 박완주 전 의원, 김종철 전 정의당 대표에 이어 이번 조국 혁신당 성추행 사건까지 진보를 참칭하는 일부 좌파 정치꾼들의 성추문은 이제 일상이 되었습니다. 내부 성폭력에 쉬쉬하고 은폐하는 운동권 침묵 카르텔이 여실히 드러난 국면입니다. 사건을 알고도 침묵한 조국 전 장관, 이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에게 개, 돼지라고 막말을 퍼부으며 이 차 가해를 가한 최강욱 전 의원, 그들의 행태를 보면서 국민들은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이런 파렴치한 자들을 사면 복권해준 이재명 대통령의 팔 일오 광복절 사면도 두고두고 비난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안희정 같은 성범죄자를 사법살인이라고 두둔하면서 박원순 같은 성범죄자 미화에 앞장서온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 절대로 임명해서는 안 됩니다. 최교진 후보자처럼 내부의 성추문에 관대한 좌파 문화가 이런 사태를 계속 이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부터 아이를 알려면 같이 목욕도 하고 술도 먹어봐야 한다 라고 하는 이상한 운동권식 괴물 정신세계를 가진 사람들에게 과연 우리 아이들을 맡길 수 있을 것인가? 대한민국 모든 학부모님들께서 질문하고 계십니다.